안녕하세요, 루멘입니다. 드디어 국민건강보험공단 청년 인턴까지 떴어요. 800명 채용 공고가 된다고 다들 보셨을 거예요. 지금 보름간 접수가 시작이 됐는데요. 5월 27일까지니까 다들 체크를 하시고 이번에 다 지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근무 기간은 좀 길어요. 5개월가량인데요. 작년에 하반기와 그리고 상반기 때는 3개월 해서 180만원 정도의 보수를 받았는데요. 이번에는 185만원으로 5만원 정도 좀 낯간지럽긴 하지만 그래도 5만원 정도가 인상이 좀 되었어요. 그래서 근무 조건은 똑같고요. 이번에는 5개월 정도가 되기 때문에 거의 연말에 끝난다는 거 좀 아시고 지원하셔야 돼요. 이번에 건보 공채에서 떨어지신 분들도 어느 정도 있으실 텐데요. 그런 분들은 이번에 인턴은 나는 관심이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 마시고요. 어떻게 보면은 조금 복수해본다, 아니면은 나의 능력을 한번 테스트를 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한 번 정도는 이번 청년 인턴에 지원을 하셔서 서류 합격도 경험해보시고 그리고 면접까지도 경험을 좀 해보시고 합격하실 수 있는 것까지만, 거기까지만 좀 하시는 거를 권해드려요. 인턴 근무를 하고 말고 한 부분을 이야기를 하시는 게 아니라 건보에 내가 충분히 이 정도는 합격할 수 있을 정도의 인재는 충분하다 이렇게 억울하신 분들이 워낙 많으셔서 그래서 한 번 정도의 좀 자신감 되찾는 개념으로 좀 생각하셔서 이번에는 다들 좀 지원해 주셨으면 좀 좋겠습니다. 그래도 많은 인원을 채용을 하잖아요. 800명 정도를 채용을 하는 거기 때문에 물론 여기 장애인 전용 분들은 80명, 그리고 일반만 따지면 한 720명이 돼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어느 지역으로 근무를 하실지에 대한 거를 충분히 아시고 지원을 하시는 게 좋아요. 집에서 가까운 쪽으로 근무하신다 생각하시고 지원하셨으면 좋겠어요. 서울 사는데 경쟁률이 낮을 것 같다고 많이 뽑는 강릉에 지원하고 이런 일은 사실 없는 게 좋다, 이런 말씀이에요. 그래서 서울 쪽이 제일 많이 응시를 하겠죠. 132명이나 되는 데다가 서울 쪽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테니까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대구시, 시나 이쪽이 제일 많을 거예요. 그래서 부산시, 광주시 이렇게 해서 제일 이렇게 많잖아요. 그래서 쭉 한번 보시고 어느 지역으로 택하느냐 이런 고민이 된다라고 하시면 어디나 지원하셔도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출퇴근하실 수 있는 지역 중에서 가장 가까운 곳으로 지원하셨으면 좋겠어요. 인턴을 무조건 해야만 합니다 이런 생각보다는요, 내가 가지고 있는 스펙이 한 이 정도 되는데 충분히 내가 이걸 가지고 합격하실 수 있는지 없는지를 나를 한번 테스트 해보겠다 이런 정도의 마인드가 좋으실 거예요. 합격 못하면 엄청 큰일 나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는 별로 추천을 드리고 싶지는 않아요. 그러면 인턴 경쟁률은 얼마나 나오는지 제가 한번 통계를 내봤거든요. 작년 하반기 기준으로 보면요, 이때 한 400명 정도가 했었는데 이건 일반 기준이라 이 인원만큼만 있어요.
총 3배수만 서류 합격을 할 수 있는데요. 선발은 1120명, 3배수 정도가 되는 인원만 합격을 할 수가 있고요. 불합격률에서 85% 정도가 나와요. 그래서 요 보시면 7,700명 정도가 응시를 하면 불합격이 6,600명이다 해서 경쟁률이 뭐 6.9대 1밖에 안 되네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거의 한 85%, 그러니까 100명 중에서 15명 정도만 합격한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이거는 좀 쉽지가 않잖아요. 이거는 하반기 때는 전체 통합으로 나와서 이렇게 보여주는 건데요. 지금 지역별로 어디를 지원하는 게 좋을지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이렇게 지역별로도 제가 이렇게 통계를 내드립니다. 여기 보시면 서울 경인을 제일 많이 지원을 하시기 때문에 위로 올려놔서 표기를 해놨고요. 역시나 3배수, 3배수 똑같아요. 선발 인원의 3배수 정도만 채용을 하면 불합격률은 한 80% 정도는 나올 것이다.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됩니다. 다 대부분 한 80%는 넘거든요. 경인은 좀 덜 됐지만 그래도 한 80%라고 보시고 준비를 해두시면 돼요. 쭉 보시고 내가 지원하고자 하는 지역의 경쟁률과 합격률 그리고 불합격률까지 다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아, 이 정도 인원이 불합격을 하는구나, 지역별로 큰 차이가 있느냐 라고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다시 이렇게 정리를 제가 해드렸습니다. 보세요. 작년 상반기 기준이에요. 이때도 서울, 경인, 부산, 대구, 광주, 대전 이렇게 다 나뉘어가지고 시험을 봤거든요. 여기 보시면 많이 모이는 지역이니까 또 많이 거주를 하니까 그만큼 또 많이 인원이 몰려요. 근데 서류 불합격률 자체가 이렇게 쭉 보시면요. 대부분 한 82.2%가 평균이라 거의 이 정도가 나와요. 그래서 한 3,000명 정도 지원을 하면 500명만 합격하고 나머지 2,500명은 떨어진다 라고 보는 곳이 서울이고요. 이 평균 지역을 좀 보시고 전체는 이 정도 되는데 지역별로 큰 차이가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셨던 분들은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전을 빼고는 거의 대부분 비슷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대전과 제일 높은 부산과 차이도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는 건 아니고요. 그래서 면접까지 꼭 가셔가지고 이번에 면접도 잘 보시고 최종 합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역별로 서류 접수를 하신 인원 대비 최종 합격자 분들의 경쟁률을 보면은 평균 17.5대 1 정도가 나오고요. 지역별로는 이렇게 나오니까 참고를 한번 해보세요. 경쟁률이 그렇게 엄청나게 높지는 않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일단은 서류에서 통과를 하시는 게 일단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제일 중요시 하셔야 될 거는 서류입니다. 그래서 인턴 채용 일정은 이번에 지원서 이미 작성을 하셔서 제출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27일까지 기니까요. 빨리 제출하시는 거를 권해드려요. 그리고 서류 합격도 6월 12일 정도로 해서 한 달 정도가 지금 남은 상태니까요. 나중에 집단 면접 형태로 보실 텐데 이것도 서류 합격자 발표가 나면 나중에 면접 대비해서 어떻게 해야만 하는지 이런 것들도 좀 정리해가지고 말씀을 한번 드릴게요. 그리고 자소서예요. 건보 자소서는 유명하죠. 까다롭고 누가 봐도 자소서가 제일 중요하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요. 그거에 비해서는 인턴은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 편이에요. 공동체에 대한 거를 항상 늘 물어보는 스타일대로 작년이랑 크게 다른 점도 없거든요. 여기 보이시는 게 작년 인턴 건보 자소서고요.
작년엔 갈등 극복에 대한 게 1번으로 있었는데 말만 조금 바꿨어요. 자신의 의견과 반대되는 타인의 의견을 수용했던 경험, 거의 비슷한 류거든요. 그런 거랑 성취의 뭔가 꾸준하게 도전을 하고 결국에 힘든 상황 속에서도 뭔가를 이뤄낸 경험, 이 부분에 대한 것들 작년에 있었는데 이번에는 건보에서 늘 물어보는 것들도 하네요. 비판적 사고, 관습적으로 진행되고 있었던 그런 부분을 개선했던 경험. 이거는 건보 예전에 질문 사항도 이 부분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따로 정리를 해가지고 자소서 편에서 별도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지금은 구경만 좀 하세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본인의 약점을 어떻게 인정을 하는지 그 부분을 하나 드러내 주시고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의 스펙, 그거 말고 여러분들의 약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무슨 노력을 했는지, 저번에는 강점을 키우기 위한 여러분들의 노력을 이야기를 하라고 했는데 이번에는 반대로 여러분들의 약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노력한 경험, 이렇게 하기 때문에 큰 맥락으로 보면 같은 선상에 있는 자소서 항목이다, 이렇게 평가가 되니까요. 이 부분은 이 다음 영상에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것 말고도 건보 인턴 우대사항으로 여러분들이 꼭 가지고 있으셔야만 하는 그 사항을 좀 보면요. 일단 서류 통과를 하셔야만 면접을 보실 수 있으니까요. 공인영어 성적, 여러분들이 지니고 계신 공인어학 성적 있죠. 이 부분들 쭉 보셔서 여기에 해당하시는 2년 이내에 국내 정기 시험 성적이 있으시다고 하면 환산 점수 가지고 계시면 되고요. 그리고 면허 같은 경우에도 가급, 나급, 다급 이렇게 해서 제일 높은 순위의 등급 하나만 인정하는 거니까요. 제일 높은 자격증 부분을 다 기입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당연히 한능검, 컴활 이런 거 다 있으실 거고요. 4대 보험 쪽 지원하시는 분들은 사회복지사까지 좀 따시는 분들도 좀 있죠. 간호사분들 많으실 거고 의외로 물리치료사 분들도 많고요. 영양사분들도 지원해 보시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한국어 능력 시험이랑 실용글쓰기를 많이 취득을 하시는 부분이니까요. 자격증 사항까지 잘 제출을 하시면 건보 면접까지 가시는 거는 그래도 공채보다는 훨씬 쉬운 일이니까요. 꼭 도전하셔서 위에 제가 말씀드렸던 3배수라고 하더라도 여러분들 이 안에 다 해당하실 수 있거든요. 당연히 여러 가지들을 동시에 제출을 하셔야겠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의 신념과 여러분들의 생각이기 때문에 제일 많이 보는 거는 저는 자소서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떤 생각을 가지신 분이 오셔야만 우리 공단에 보탬이 될지, 그래도 이번에 근무기간도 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엄한 사람 뽑아서 그만두겠다고 또 가고 이런 사람들 있는 것보다는 공단에 얼마큼 관심이 많고 다른 사람과 어울려서 협력, 협동심 이런 게 얼마나 있는지 이런 것들을 보는 자소서 항목들이니까요. 이게 면접까지 이어진다는 생각을 감안하셔서 제출하시고요. 지금 대학생분들도 인턴이 떠서 많이 지원하시거든요. 근데 사회에 나와서 뭔가 경험을 쌓는 그런 내용으로 적어야만 유리하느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거 여러분들의 대학 생활만으로도 충분히 이야기하고도 남을 수 있는 내용이니까요. 잘 작성을 하셔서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건 상반기 건보 면접 대비해서 여러분들한테 도움 드리려고 국민건강보험 종합계획이라고 이 표 있잖아요. 보건복지부에서 나온 이 자료인데, 이거 인턴 지원하시는 분들도 이번에 처음 제 영상을 보시고 저번에 배포해 드릴 때 못 받으신 분들이 있으시다고 하면은 이것도 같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발송해 드릴 테니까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는 자소서 항목별로 어떻게 작성하는 게 좋을지 자세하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